김기사, 요 꽃 봤어?
네, 잘 만드셨네요.
아휴, 힘들어. 이거 한 지금 한 시간 넘게 꽃꽂이를 했어.
직접 하신 거예요?
당연하지. 꽃꽂이라기보다는 꽃병에 그냥 꽂은 거지. 근데 꽃이 너무 이쁘지?
꽃이 이쁘니까 아무데나 꼽아도 잘 된 거 아니에요?
응, 그렇지. 그런데 이 손놀림이, 손께 이게 뭐지? 스킬이 있어야 돼.
아, 스킬이요?
음, 아무 데나 꽂으면 안 되고 색상 같은 거 이렇게 약간 센스가 있어야지 이쁘게 꽂히지. 지금 봐라. 몇 개를 했는지 모른다. 어, 피곤하네.
내가 보기엔 막 꼽은 것 같은데?
막 꽂았는데 색깔 조합이. 근데 꽃 이름이 너무 어려워.
아니에요? 예.
나 지금 조금 전에 검색을 해봤거든.
꽃? 예.
근데 이게 꽃 이름이 이것도 같고 저것도 같고 백 퍼센트가 없어. 몇 프로 몇 프로일 거라고 하는데 너무 헷갈려.
왜요? 잘 안 나오던가요?
근데 꽃 이름은 그리 중요한 게 아니지, 그지?
아, 아, 그렇지. 뭐, 이쁘면, 이쁘면 되지.
뭐 색상만 이쁘면 되는 거지. 노란색은 노란색은 조금 촌스럽긴 한데 이 다른 색깔들이 이뻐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고, 제가 알, 아는 꽃은 안개꽃 이거 하나야. 근데 이것도 약간 작약 느낌이 있는데 이것도 이름이 있는데 정확한 이름은 몰라. 내가 작약이라는 꽃이 약간 이 모양으로 했는데 좀 큰 게 작약이거든.
작약이요? 작약 비싼 거 아니에요?
그리고 이게 약간 작약 조금 작은가라고 생각했는데 이름은 모르겠어.
응.
그래서 요즘 꽃 도매상가에 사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꼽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.
작은 작약? 응. 살 때 물어보시지 그랬어요.
그런데 꽃집 주인도 잘 몰라. 왜냐하면 꽃이 너무 많으니까 알기는 알아도 손님들이 이게 다 물어보면 다 응대를 못 해주잖아.
아, 그렇지.
그래서 안 물어보는데 조금 이건, 이 꽃은 조금 궁금하긴 하다.
음,
분홍색 꽃 이름, 이름 말이야.
그래요?
다음에 가면 내가 한번 물어봐 줄게.
음,
그리고 있잖아. 이 꽃도 너무 이쁘지? 이것도 약간 백합화 같은데 내, 내 되게 작, 작지 않아? 그래, 꽃을 많이 사오진 않았는데 이렇게 조그만 화병에 이렇게 골고루 해서 테이블마다 이제 이렇게 하나씩 올릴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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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너무 이쁘지?
음, 이쁘네요.
그래서 어, 토요일 날 주로 꽃 도매 상가에 가는데 토요일 갈 때마다 너무 이게 기대가 되고 좋은 것 같아.
음,
꽃을 보면 와 너무 좋아 이렇게 하거든. 근데 많은 양을 살 수는 없잖아. 오래 머무르면 머무를수록 꽃 부피가 따만해지겠지. 그래서 오래 있으면 안 돼.
네, 네, 네.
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알맞은 이쁜 꽃을 눈에 탁 스캔을 하고 바로 사가지고 와야 돼.
네. 그래요? 뭐, 굳이 뭐 꽃 안 사도 되겠구만.
계속 머무르면 꽃을 정말 많이 사오겠지.
네.
김기사, 오늘 꽃을 사러 갔는데 배가 너무 고프더라.
네?
그래서 보리밥집에 갔잖아. 근데 신기한 게 보리밥을 주는데 나 오늘 배가 많이 고팠거든.
갑자기 보리밥 얘기를. 음.
그런데 왜 남자랑 여자랑 양을 달리 주는 거야? 김 기사는 양을 이따만큼 줬잖아. 나는 요만큼 주더라. 다 먹고 나니까 한 두 번 떠먹으니까 없더라. 그래서 내 김기사 거 뺏어 먹- 먹었잖아.
아이고,
어, 좀 양을 여자라고 작게 주는 건 좀 편견인 것 같아.
네. 아유, 그래도 배 많이 고프셨나 봅니다.
그렇지. 한 두세 번 떠먹으니까 없더라.
배고프면 사람이 좀 예민해지네.
예민하지. 그래서 밥을 먹고 나니까 배가 한 그릇 먹었거든. 근데 금방 배가 또 고파. 그리고 올 때 또 찐빵도 샀잖아.
네. 네.
찐빵과 커피를 먹으니까 이제 혈색이 돌아오더라. 오늘 너무 배가 고팠어.
살 빠지기 쉽지 않겠는데요.
그러게. 아침에 또 운동도 했잖아. 그러니까 이게 배가 많이 고프지.
네, 알겠어요.
꽃이 하다가 시간이 다 갔네. <laughs> 이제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되는데.
예, 차 가져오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
자, 김기사, 오늘은 좀 운전을 좀 해서 좀 태워줘라.
음, <laughs> 알겠습니다.
근데 김기사, 이 중에서 어떤 곳이 가장 이뻐?
네. 저요? 지금 대답, 원하는 대답이 지금,
아니, 어떤 꽃이 이쁘냐고. 여기도 있어. <laughs> 여기도.
원하는 대답이 딱 그거 같은데요.
말 잘해라. <laughs> 정식 제공 안 할 수도 있어.
오케이. 알겠습니다.